Omnispråk.
언어 숙달.
Opanowanie języka.
사과는 애플 크럼블이나 파이와 같은 맛있는 디저트를 만드는데 자주 사용됩니다. 사과는 애플 크럼블이나 파이와 같은 맛있는 디저트를 만드는데 자주 사용됩니다. 바나나는 스무디의 훌륭한 베이스를 만들어 자연스러운 단맛과 크림 같은 질감을 제공합니다. 바나나는 스무디의 훌륭한 베이스를 만들어 자연스러운 단맛과 크림 같은 질감을 제공합니다. 포도는 수천 년 전 고대 문명에서 수확되어 와인으로 만들어졌습니다. 포도는 수천 년 전 고대 문명에서 수확되어 와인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딸기는 곧 시즌이 돌아와 여름 소풍에 딱입니다. 딸기는 곧 시즌이 돌아와 여름 소풍에 딱입니다. 건강한 간식을 원하신다면 비타민C 함량이 높은 오렌지가 좋은 선택입니다. 건강한 간식을 원하신다면 비타민C 함량이 높은 오렌지가 좋은 선택입니다. 레몬은 음식과 음료에 신선하고 톡 쏘는 맛을 더하는데 자주 사용됩니다. 레몬은 음식과 음료에 신선하고 톡 쏘는 맛을 더하는데 자주 사용됩니다. 블루베리는 스무디와 베이킹에 사용하기 위해 신선함을 유지하기 위해 냉동되었습니다. 블루베리는 스무디와 베이킹에 사용하기 위해 신선함을 유지하기 위해 냉동되었습니다. 라즈베리는 완전히 익고 달콤할 때 덩굴에서 따옵니다. 라즈베리는 완전히 익고 달콤할 때 덩굴에서 따옵니다. 체리는 어릴 때 가장 좋아하는 과일이었고 지금도 여전히 좋아합니다.
체리는 어릴 때 가장 좋아하는 과일이었고 지금도 여전히 좋아합니다. 파인애플을 그릴에 구울 때 맛있는 카라멜 맛이 납니다. 파인애플을 그릴에 구울 때 맛있는 카라멜 맛이 납니다. 수박은 시원하고 수분을 공급하기 때문에 여름에 자주 즐기는 과일입니다. 수박은 시원하고 수분을 공급하기 때문에 여름에 자주 즐기는 과일입니다. 복숭아는 코블러, 타르트, 아이스크림 등 다양한 디저트에 사용되었습니다. 복숭아는 코블러, 타르트, 아이스크림 등 다양한 디저트에 사용되었습니다. 키위는 밝은 초록색과 톡 쏘는 맛 때문에 과일 샐러드에 가끔 추가됩니다. 키위는 밝은 초록색과 톡 쏘는 맛 때문에 과일 샐러드에 가끔 추가됩니다. 브로콜리는 영양이 풍부한 야채로 쪄서, 구워서, 볶아서 먹을 수 있습니다. 브로콜리는 영양이 풍부한 야채로 쪄서, 구워서, 볶아서 먹을 수 있습니다. 시금치는 마늘과 올리브 오일과 함께 볶아 맛있는 반찬을 만들었습니다. 시금치는 마늘과 올리브 오일과 함께 볶아 맛있는 반찬을 만들었습니다.
파프리카는 종종 쌀, 고기 또는 다른 야채를 넣고 오븐에서 구워집니다. 파프리카는 종종 쌀, 고기 또는 다른 야채를 넣고 오븐에서 구워집니다. 망고는 그 자체로도 맛있지만 살사와 스무디에도 좋은 재료가 됩니다. 망고는 그 자체로도 맛있지만 살사와 스무디에도 좋은 재료가 됩니다.
색깔이 예쁜 샐러드를 만들고 싶다면 고운 당근을 넣어 추가적인 아삭함과 단맛을 더해보세요. 색깔이 예쁜 샐러드를 만들고 싶다면 고운 당근을 넣어 추가적인 아삭함과 단맛을 더해보세요. 브리셀 스프라우트는 예전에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지 않았지만 최근 몇 년 동안 인기가 많이 늘었습니다. 브리셀 스프라우트는 예전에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지 않았지만 최근 몇 년 동안 인기가 많이 늘었습니다. 마늘은 많은 요리에서 필수적인 재료로 음식의 깊이와 맛을 더합니다. 마늘은 많은 요리에서 필수적인 재료로 음식의 깊이와 맛을 더합니다. 감자는 놀랍도록 다양한 방법으로 준비할 수 있으며 구워서부터 튀기기까지 다양합니다. 감자는 놀랍도록 다양한 방법으로 준비할 수 있으며 구워서부터 튀기기까지 다양합니다. 달콤한 옥수수는 바베큐에서 자주 즐기며 옥수수 통째로 또는 샐러드에 섞어 먹습니다. 달콤한 옥수수는 바베큐에서 자주 즐기며 옥수수 통째로 또는 샐러드에 섞어 먹습니다. 블랙베리는 파이, 크럼블, 잼에서 맛있으며 종종 사과와 함께 사용됩니다. 블랙베리는 파이, 크럼블, 잼에서 맛있으며 종종 사과와 함께 사용됩니다. 가지는 고대 인도에서 처음 재배되었으며 오늘날 인도 요리에서 여전히 인기가 있습니다. 가지는 고대 인도에서 처음 재배되었으며 오늘날 인도 요리에서 여전히 인기가 있습니다. 오이는 샐러드, 샌드위치, 심지어 차가운 수프에도 상쾌한 맛을 더하는 재료입니다.
오이는 샐러드, 샌드위치, 심지어 차가운 수프에도 상쾌한 맛을 더하는 재료입니다. 바질은 이탈리아 요리에서 자주 사용되며 페스토에 사용되거나 마르게리따 피자에 뿌려집니다. 바질은 이탈리아 요리에서 자주 사용되며 페스토에 사용되거나 마르게리따 피자에 뿌려집니다. 체리 토마토는 올리브 오일과 허브와 함께 오븐에서 구워 간단하면서도 맛있는 반찬을 만듭니다. 체리 토마토는 올리브 오일과 허브와 함께 오븐에서 구워 간단하면서도 맛있는 반찬을 만듭니다. 배는 레드와인에 삶아서 우아하고 세련된 디저트를 만들었습니다. 배는 레드와인에 삶아서 우아하고 세련된 디저트를 만들었습니다. 샐러리는 적은 칼로리의 간식으로 훔무스나 크림치즈와 같은 딥을 곁들여 먹기 좋습니다. 샐러리는 적은 칼로리의 간식으로 훔무스나 크림치즈와 같은 딥을 곁들여 먹기 좋습니다. 아스파라거스는 맛있는 봄 채소로 구워서, 쪄서, 굽는 것이 좋습니다. 아스파라거스는 맛있는 봄 채소로 구워서, 쪄서, 굽는 것이 좋습니다.